그래서 거기 쓴 대로 교회를 약화시키는 행동은 옳지 않은 것이다. 이제 헌금 얘기에서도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썼기 때문에 조금만 제가 보겠습니다. 교회를 약화시키기 얼마나 그 문제가 있느냐는 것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헌금을 교회에 내지 않고 헌금을 다른 어려운 사람을 돕는 데 쓸 수 있잖아요. 쓸 수 있는 거 맞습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은 옳으냐 그르냐를 가지고 사람들이 뭐랄까 이제 논쟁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 근데 쓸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 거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처럼 당장 죽어가는 사람이면은 종교 의식보다 사랑을 베푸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헌금을 바치는 거는 일종의 종교 의식으로 바치는 거거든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지만, 그러니까 당장 죽어가는 사람이라면 교회에 바칠 헌금으로 그 사람을 먹여 살릴 수도 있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가치관이 교회 헌금 하나 일반적으로 내가 선한 데 쓰는 것이나 상관없다. 교회 헌금을 가지고 선한 데 쓰는 것은 전혀 잘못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사람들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쉬워요. 자, 여러분 어떤 거를 판단할 때요, 어떤 것을 판단할 때 그거, 그 모습을 조금 확장해 보면 이야기가 쉬울 때가 있습니다. 제가 그 다른 좀 우스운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구슬치기를 많이 했는데, 구슬치기 하는 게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벽에다 구슬을 탁 쳐가지고 이렇게 침, 튀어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나간 구슬, 구슬이 멀리 나간 사람이 조금 나간 사람을 탁 맞추면은 잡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멀리 나가야 이기는 거예요. 그죠? 멀리 나가야 자기가 이제 지배권을 가지고 딱 맞춰서, 못 맞추면 이제 다시 해야 되고, 맞추면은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슬 따먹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어느 게 더 멀리 나간지 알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비슷하게 나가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요 비슷하게 나간 거를, 요게 지금 두, 요 비슷하게 나가 있다면 이 두 개를 쫙 펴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쫙 펼 수는 없죠. 그러니까 멀리 서가지고 요게 일직선 되게 보면은 이 멀리 선 자리가 이, 이쪽 침대랑 가까워지면은 어느 게가 먼 겁니까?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더 멀리 가야 되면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 아, 이게 지금 무슨 말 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공감이 되시죠? 확장해 보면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어느 게 멀리 나갔는지. 그러면 교회 헌금하는 걸 가지고 얼마인지 이웃을 도와줘도 된다고 만약에 확장해 보세요. 그럼 서울 산정현교회 성도들이 전부 다 어려운 사람을 각자 소신껏 막 도와준다. 그럼 선교는 되고 사회선교는 되는데 산정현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산정현교회가 교회 역할을 못하고 약화된단 말이죠. 목사님들도 사역하기가 어려워지고, 예를 들면 이렇게 약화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멋있는 일을 한 것 같은데 세상을 구원하는 교회가 약해버리진, 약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경우에는 무슨 일이라도 성령님의 감동이 할 수 있으나 원리를 그렇게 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봉사한, 사회, 사회에 구제하는 것을 가지고 헌금을 대신했다 그럴 수는 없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서 제가 쓴 거예요. 구제가 헌금을 대신하지 못한다. 그렇다면 똑같은 원리로 다른 데 나가서 내가 선행을 많이 하잖아요. 내가 다른 데 나가서 봉사를 많이 하잖아요. 그 사회단체에 가서 하고 이래서 봉사를 많이 하면은 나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봉사했기 때문에 교회 봉사할 시간이 없으면 나는 교회 봉사 못하겠습니다. 그럴듯한 얘기인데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교회 봉사를 그것 때문에 덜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데 그게 옳은 원리라면은 그거를 원리 자체를 옳게 믿으면은 교회에서 사회 나와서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나는 교회 봉사 안 해도 된다 그러면은 아까랑 똑같아지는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사회봉사만 열심히 하고 교회 봉사를 안 하면은 교회가 구원을 이루, 구원에 이루, 이루는 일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유일하게 세상을 구원해야 될 그 구원의 도구인 교회가 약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봉사하는 거 좋습니다. 절대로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구제도 좋습니다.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에 헌금하고, 교회를 통해서, 사실은 교회에 헌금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거지만 교회를 통해서 하는 것이나 교회를 섬기는 봉사를 하는 것이나 하는 거를 약화시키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단적으로 말하면은 사회봉사한 것으로 교회봉사를 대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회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교회봉사는 이제 나는 안 해도 된다고 대신 됐습니다 라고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교회봉사는 교회봉사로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공감이 되시나요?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이제 고, 고, 그런 방의 설명하고 좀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 그, 그 서기관이 제일 큰 계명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두 계명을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는 사람에게 만일에 한 가지만 얘기해버리면은 사람들은 다 그것만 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하나님 사랑하는 데만 관심을 가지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요즘으로 하면은 틀림없이 계룡산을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다가 천국 가서 제일 큰 상 받을 것이다. 그, 그거 잘못된 거거든요. 하나님 사랑 안에는 반드시 이웃 사랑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뗄 수 없습니다. 뗄 수는 없으나 구별은 돼요. 자, 우리 머리하고 몸하고 못 떼죠. 떼면 큰일 나죠. 근데 구별은 되잖아요. 기능도 좀 구별이 되고 비슷한 뭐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떼지, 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고 이웃은 사랑하지 않는다든지 이웃은 사랑하고 사랑, 이웃 하나님 사랑하는지 안 됩니다. 보세요. 하나님은 사랑하지 않고 이웃만 사랑한다는 게 왜 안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배워야지만 제대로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는 뗄 수 없이 연결돼 있어요. 그런데 구별은 돼요. 그러니까 이웃 사랑한 것만 가지고 하나님 사랑했다고 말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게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다음에 뭐가 나온다 그랬죠? 마르다 마리아 사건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이렇게 섬기는 것만으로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 거가 안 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이 반드시 따로 있어야 됩니다. 그 뭐랄까, 하나님 사랑의 모습이 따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의 모습이 따로 있는 것이 교회 섬김과 많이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봉사는 세상에서 이웃 봉사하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커버할 수 없는 다른 모습이 있다는 말이에요. 교회 봉사는 꼭 해야 되는 겁니다. 물론 어느 만큼 하느냐는 그거는 우리가 판단할 수 없어요. 헌금도 아무리 작아도 큰 헌금이 될 수 있는 것처럼 교회 봉사도 그 사람의 형편 속에 한 줄에 아니면 한 줄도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나와서 삼십 분밖에 봉사를 못해도 하나님 평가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했냐는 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마음가짐이 교회 봉사 같은 거는 난 딴 데서, 딴 데서 실컷 했는데 그건 니네들이나 해, 이런 마음을 가졌다면은 그거는 잘못된 신앙생활 자체가, 교회 생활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교회 봉사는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굉장히 가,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선, 우리가 선교하잖아요. 우리가 선교하는데 선교, 전도 그냥 제가 포괄해서 다 전도하러 나갔거나 해외 선교하러 나갔거나 다 포괄해서 그냥 선교라 그런다면은 넓은 의미에서 이제 선교라 그럴 때 우리가 선교에 있어서 선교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요. 선교의 가장 기본은 교회 지키는 겁니다. 아니, <laughs> 교회를 다 무너뜨리고 나면은 선교 아무리 많이 해도 그 사람들이 어디 가서 구원받습니까? 어디 가서 신앙생활을 합니까? 아무리 선교해도. 선교의 기본은 교회를 지키는 겁니다. 교회가 일단 있어야 전도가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 사람이 교회 와서 믿음을 계속 지키고 구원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지키는 것은 심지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교는 하나도 안 하고 자기 교회만 지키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교회를 지키지 않고 선교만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를 지키는 것이 선교의 주, 주, 기, 기본이고 이, 이런 것과 비슷합니다. 사람을 교회로 인도해 오면은 전도가 되는 거예요. 전도 안 해요. 내가 복음 한마디도 안 전, 못 전해도 교회를 데리고 오면은 그 사람에게 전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그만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교회 와서 그 사람이 구원의 길을 배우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없으면은 선교까지도 의미가 없어질 만큼 이 교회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자, 교회가 그만큼 중요하다면은 교회를 섬기고 지켜나가는 일도 그만큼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교회 봉사의 중요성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이 우리가 교회에서 받은 소명인데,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만큼 소명 자체만 놓고 우리가 전에 나눈 겁니다만은 어디서 한 것이든지 소명 자체만 놓고 봐도 소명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소명은 구원의 길입니다. 소명은 두 가지 면에서 구원의 길이에요. 일단 내가 구원받으려면은 내가 받은 소명을 감당을 해야 돼요. 이거 기억나시죠? 예수님이 종말에 우리가 종말에 심판대 앞에 선다면은 하나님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볼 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거는 끝까지 믿었느냐. 두 번째가 내가 맡긴 사명을 다 충성해서 잘 했느냐. 그리고 어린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느냐. 그러면은 소명을 감, 소명을 감당했느냐 하지 않았느냐는 구원의 조건이잖아요. 그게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소명을 잘 감당한 행위로 구원받는 건 아니고 그것이 산 믿음이라는 증거라는 말이에요. 그 마음이 정말 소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 마음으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충성해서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명을 잘 감당하는 거는 달란트 비유가 가르치는 것처럼 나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겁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내가 소명을 잘 감당하면 그것으로 이웃을 구원하는 거예요. 이제 심지어 영적으로 구원하는 것 말고 육적으로 구원하는 것도 내가 소명을 잘 감당하면 다른 사람의 삶에 필요한 것이 공급이 되는 거예요. 자, 내가 택시 운전사인데 내가 소명을 잘 감당하면 환자를 빨리 잘 운반, 운반해서 살려줄, 살릴 수도 있으나 내가 소명을 잘 감당하지 않으면 환자를 태워가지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직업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육체적인 생명에, 생명을 지키는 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제 그 복음과 관련돼서 교회라고 할 경우에 교회에서 우리가 소명을 감당하면은 그 교회가 사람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 사람을 구원하는 거는 목사하고 전도부원 두 사람 하는 거 아닙니다. 당연하게, 당연히 아시겠지만은 모든 사람이 소명을 감당하는 것이 사람들을 구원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가 교회를 섬기면서 경험한 것 중에 어떤 분은요, 교회를 나와서 이제 등록을 했잖아요. 이제 물어보잖아요. 어떻게 해서 등록하셨습니까? 그러면은 안내위원이 너무 친절하게 해서 등록했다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분은 그, 그분은 아주 동네에서 그 뭐랄까 좀 말썽으로 유명한 사람인데, 뭐 아주 악한 사람은 아니지만 술을 많이 마시고 그래서 늘 동네에서 그런 걸로 좀 유명한 사람인데, 이분은 아마 성령님이 감동을 시켰는지 우연히 하여튼 교회 나오고 싶어서 나왔어요. 교회 가까이 사는 사람인데. 근데 어디서 은혜를 받았냐면은 예배 시간 전에 하는 오르간, 저, 그걸 뭐라 그래, 전주라 그래야 될까? 예배 전에 오르간 연주를 하잖아요. 찬양곡을 하잖아요. 그걸 듣고 엄청나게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견디지를 못해가지고 나가서 막 울고 들어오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너무 막 감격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오르간 연주 하신 분이 그 사람을 구원하는 도구가 된 거예요. 누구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거꾸로 그 사람 때문에 교회 안 나온 사람도 있어요. 이제 이런 사람 본 적이 있어요. 주차위원이 딱딱거렸다고 안 나온 사람 본 적이 있어요. 그것도 기분 나쁘겠죠, 사실은. 그런데 그 사람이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이 안 나온 게 아니고 오래 다니던 사람이 안 나왔어요. 아, 그런데 심방 가는데도 진짜 안 나오대.
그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 봉사하는 사람 하나가 한 사람을 천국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소명을 감당하는 것은 내가 구원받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그러니까 뭐 다른 사, 다른 데서도 그렇지만 교회에서는 특별히 더 직접적이고, 사실은 교회만 그런 거 아닙니다. 만일에 내가 직장 생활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직장에서 내 소명을 잘 감당하면은 직장에서 직장일에 신실하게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은 직장인들이 대체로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해도 멀리서는 다 마음속으로는 다 존경합니다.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고, 필요한 사람이라고. 그러면 사람이 그쯤 되면은 그 모습으로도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 전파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저런 사람이 다니는 교회라면은 나도 좀 관심이 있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사명 감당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사회에서 소명 감당하는 것마저도 세상을 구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명이라고 한, 소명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제 말씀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내 구원과 세상 구원에 연결돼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도 중요하고 소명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교회에서 받은 소명이 얼마나 중요하겠냐고요. 교회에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대로 무엇을 하든, 내가 무엇을 하든 이웃의 구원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전도부, 새가족부, 새가족부도 뭐 말할 수 없이 중요하죠, 그죠? 이렇게 교회가 처음 나와 처음 나오면은 처음 나온 분이 정착하는 율이 보통 뭐 오십 퍼센트가 잘 안 됩니다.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나 그렇습니다. 그 와서 이렇게 교회 다니면서. 그런데 이 그런 것들이 잘 돼 있는 교회는 칠십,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그래요. 특히 이제 새가족부나 이런 데서 어 제가 뭐 비율을 얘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도 해온 것도 중요하지만 새가족부 관리도 중요하고 구역장도 말할 것도 없죠. 구역장이 얼마만큼 구역을 잘 관리하느냐가 성도들의 신앙을, 신앙의 성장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교회학교도 말할 필요도 없고 주방, 안내, 주차관리, 반주자 누구나 이웃, 그, 거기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으로 인해서 교회가 구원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겁니다.